네, 손 떼고 1, 2.
귀여운 목소리로 야옹.
아, 2층 대박이야. 대박이죠.
살금살금.
키키부터. 키키부터. 어이구, 좋다, 좋다, 좋다.
잘 잡고 있어. 고마워. 자, 이쪽부터.
몇 개, 몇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5개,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더, 좀 더, 좀 더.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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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laughs> 머리 쪽이다, 머리 쪽이다. 머리 쪽이다, 머리 쪽이다, 머리 쪽이다. 그렇지, 그렇지. 돌려. 됐어, 됐어. 야, 됐어, 됐어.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
아, 이게 무게중심이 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약간, 이렇게 약간.
됐어. 이제 손 떼고 1, 2, 3. 됐어. 어이구, 어이구, 아!
야옹.
자, 다음 구름이. 구름이. 빨빨.
자,
구름이. 하나, 둘, 셋, 넷,
5,
다섯, 여섯 개까지만 해. 욕심 부리지 마.
6,
욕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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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또 탑 쓰러져.
8, 여덟.
<laughs> 아!
공든탑이 쓰러지랴.
야옹.
욕심 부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공든탑은 쓰러져요.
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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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송이.
공든탑은 쓰러져. 자, 이번에는 공을 들이지 않고 해볼게요. 공든탑 쓰러지니까. 자, 송이야, 자.
자, 하나,
최대한 평편한 데에다가.
둘,
눈치채지 못하게.
셋, 넷, 다섯, 여섯, 됐어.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를 때. 아니, 송이가
2층까지만 쌓자. 2층까지만.
잠깐만요.
2층까지만.
아니에요. 3층 쌓아야지.
아, 또 욕심 부려?
자자자자, 봐봐요. <laughs> 송이탑 완성! 송이 역시 송이 흰색이니까 탑을 싸도 이쁘네.
됐어. 이제 또 다른 데로 넘어가자. 자. <laughs> 머리, 머리, 마지막. 아, 욕심 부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laughs> 가자, 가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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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야옹.
B급 고양이 방송 아직 초보라 어설프고 서투르지만 봐주셔서 감사해요. 괜찮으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